이건 니트로글리세린이다. 아스카니오 소브레로가 글리세린, 질산, 황산을 합쳐 처음 합성한 물질이다. 이 녀석은 엄청 민감하다. 아주 미세한 충격이나 열, 정전기에도 폭발하기 쉽다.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위험한 물질로 처음 니트로글리세린을 합성했던 소브레로도 폭발 사고로 얼굴에 상처를 입기도 했다. 그런데 소브레로는
Mulgo Boza. Henban Matman Bobolke.
자신의 역대급 걸작 발명품을 혀끝으로 살짝 찍먹한 소브레로는 이 물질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두통을 일으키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소브레로는 이 물질의 위험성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를 사용하지 못하게 막으려 했고 편지나 잡지에 사용을 자제하라는 글을 기고하기도 했는데 니트로글리세린 폭발 때 죽은 희생자들과 폭발 뒤에 남겨진 황폐함, 그리고 그럴 가능성이 미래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나 자신이 그런 물질의 발견자로 기억되는 것조차 부끄러울 지경이다 라며 자신의 발명품을 부끄러워했다. 엄청나게 위험한 물질이지만 규조토에 흡수시키면 안전하게 취급할 수 있는데 이것이 노벨이 발명한 다이너마이트로 광산 개발, 터널 공사, 전쟁 등에 다양하게 쓰이면서 노벨은 떼돈을 벌게 됐다. 자신이 부끄러워하던 발명품이 전쟁 무기가 되어 떼돈을 벌게 된 노벨을 본 소브레로의 심정은 어땠을까? 한편 스코틀랜드 의사였던 브런턴은 심장에서 불쾌한 통증을 느끼는 협심증 환자였다. 협심증은 혈관의 수축에 의해 심장으로 가는 피의 양이 줄어 생기는 것인데 브런턴은 우연히 동료로부터 아밀나이트라이트 증기를 마시면 혈압이 낮아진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환자에게 실험해보니 환자의 가슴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이 연구를 이어받은 런던의 의사 머렐은 이와 비슷한 작용을 하면서 지속시간이 긴 니트로글리세린을 통해 협심증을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니트로글리세린을 혀 아래에서 천천히 녹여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투약법이라는 것도 밝혀냈다. 그런데 심한 두통은 여전했다.
Ejin Mo Riga Ondio.
혈관이 확장되면서 뇌 조직을 건드렸기 때문이다. 강한 두통이라는 멋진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다이나마이트, 아니 니트로글리세린이 협심증 치료제로 쓰이길 원한 약사들은 트리니트린이라는 이름으로 바꿔 처방했다. 아무도 혀 밑에 폭발물을 설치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니트로글리세린 발명으로부터 약 한 세기 반이 흐른 천구백구십 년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는 니트로글리세린으로 새로운 협심증 치료제 실데나필을 개발했다. 이 약은 뇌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었는데 영 좋지 못한 곳의 혈관을 확장시키는 부작용이 있었다. 화이자는 이 부작용에 주목해서 약의 용도를 바꿔 개발하였고 그리하여 탄생한 것이 바로 비아그라다. 니트로글리세린, 쳐다보기만 해도 터지는 개복치 같은 끼로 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지만 동시에 많은 생명을 탄생시킨 아이러니한 역사가 있다.